안녕하세요. 여러분 휴대폰 개통 해결사 이제는 선불폰입니다. 갑작스러운 사정으로 현재 휴대폰 사용이 어려워서 선불폰으로 본인 명의 개통하는 방법을 알아보고 계셨다면 믿을 수 있고 후기도 많은 저희 이제는 선불폰에서 셀프 개통 또는 방문 개통으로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하셔서 따라하시면 됩니다. 먼저 선불폰 뜻에 대해 간단히 짚고 넘어가자면 내가 사용할 요금제만큼을 미리 충전하면서 쓰는 개념입니다. 알뜰폰 통신사의 요금을 미리 충전하기 때문에 누구나 쓰던 단말기 그대로 내 명의로 사용할 수가 있는 건데요. 그럼 저랑 같이 셀프 개통을 진행해 볼 건데 네이버나 카카오, 토스, 패스 등 휴대폰에 이전에 한 번이라도 다운받았던 경험이 있다면 수발신정지 상태여도 간편인증이 가능해서 그냥 편의점에서 유심만 사고 셀프로 개통하시면 됩니다. 만약 간편인증 수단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채널로 연락주시면 방문해서 개통할 수 있게끔 예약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편의점에서 어떤 유심을 사서 셀프 개통은 어떤 순서로 하는지 쉽고 빠르게 알려드릴 건데요. KT의 단말기 할부금이 남아있는 경우라면 LG로 쓰시면 되고요. 그 외에는 KT나 LG 중에서 원하는 통신사 유심을 구매하면 됩니다. 유심 가격은 8,800원 정도 하는데 KT 선불폰으로 쓰시고 싶은 분들은 이마트24나 CU 편의점에서 1순위로는 민트색 바로 유심을 구매하시면 되고요. 2순위로는 검은색 핀다이렉트 유심 또는 빨간색 스카이라이프 유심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LG 선불폰으로 쓰시고 싶은 분들은 1순위로는 이마트24 편의점에서 모두의 유심 원칩으로 구매하시면 되는데 배민 비마트에서 배달 주문도 가능하고요. 2순위로는 쉽게 갈 수 있는 편의점에 가서 U+ 알뜰모바일 유심만 빼고 LG 유심 아무거나 구매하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통신사 유심으로 구매하시고 나서 5분이면 누구나 쉽게 개통 신청하실 수 있거든요. 먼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엔텔레콤 멤버십 어플을 다운받습니다. 어플 켜서 신규 개통 누르고 선불을 클릭하면 이렇게 간편 인증을 하라고 나오는데요. 내가 갖고 있는 걸로 인증을 하고 넘어가면 태블릿 소유자 회원 번호라고 보이시나요? 대리점 코드를 적는 건데
여기에 2746812 이 번호를 누르고 확인 버튼을 눌러서 회원명으로 박 별표 선으로 나온 걸 확인하시면 되시고요. 고객 식별 번호에 내 주민번호를 적고 이어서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되세요. 선불이라서 우편 고지서가 날아가지는 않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다음으로 번호 채번 단계가 나오는데 내가 사용하고 싶은 뒤 4자리 번호를 고를 수가 있는 거거든요. 희망번호 4자리를 찾아서 내가 하고 싶은 번호를 예약하면 됩니다. 여기까지 정말 간단하죠. 다음으로 넘어가면 유심번호를 적어주는 칸이 있는데 K망으로 접수하시는 분은 유심번호 입력하라는 곳에 8982로 시작하는 번호 앞에서부터 19개의 번호를 직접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L망으로 접수하는 분은
모델 코드랑 유심번호 두 가지를 적으셔야 되는데 모델 코드는 유심에 보면 알파벳 K나 U부터 해서 숫자 4자리까지 더해서 총 5자리를 적어주시면 되고요.
유심 번호는 PUK 번호를 적는 게 아니라 모델 코드 아래에 적혀져 있는 숫자나 노란 형광색 칠해져 있는 숫자 5자리에서 8자리 숫자를 전부 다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사용하실 요금제를 선택하시면 되는데, 가장 많이 쓰시는 가성비 무제한 요금제는 하루 1,300원 정도로 쓸 수 있는 선불 396 요금제입니다. 기본 통화나 문자는 전부 다 무제한이고요. 데이터는 매월 10.3기가 이후에 3Mbps 속도로 데이터 무제한입니다. KT는 선불 459 요금제라고 매월 데이터 20.3기가 이후에 3Mbps 속도로 이용할 수 있는 요금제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금제는 30일 단위로 해서 변경할 수도 있으니까 원하시는 요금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제 거의 마지막인데요. 신분증 촬영 단계에서는 필수사항 두 가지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신분증 원본은 꼭 어플에서 직접 사진 촬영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 신분증을 들고 내 얼굴 전체가 나오게 찍어서 필수 두 가지를 진행하고 나면 마지막으로 이름이랑 사인 적는 란이 보일 건데, 여기에는 내 이름을 바르게 정자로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다 끝나서 개통 신청 완료라고 보이실 건데요. 아직 개통 활성화는 된 게 아니기 때문에 꼭 영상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 저희 이제는 선불폰으로 연락 주셔서 개통 승인 활성화를 해달라고 요청을 해주셔야 되고요. 개통 승인 이후부터 유심을 단말기에 끼워서 접수했던 어플로 요금 충전하시면 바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일요일이나 공휴일에도 통신사 전산이 열려있는 오전 9시부터 오후 8시까지 언제든지 개통할 수가 있으니까 선불폰 개통하신 분들의 후기가 많은 저희 이제는 선불폰에서 선불폰 개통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